하루 8시간, 우리가 일해서 버는 돈의 가치를요, 무려 40배로 늘릴 수 있다면 어떨까요? 바로 시간 복제라는 아주 흥미로운 아이디어인데요. 오늘은 이 부의 연금술이라는 시스템이 과연 어떤 원리로 작동하는 건지 그 속을 한번 자세히 들여다보겠습니다.
삽질 경제. 이 말이 좀 강렬하게 다가오죠? 말 그대로 내 시간, 내 노동력만 계속 투입해서 소득을 얻는 방식을 과연 언제까지 유지할 거냐는 그런 날카로운 질문입니다. 오늘 우리가 다룰 이야기는 바로 이 질문에서부터 시작됩니다.
네, 맞습니다. 지금은 4차 산업혁명 시대잖아요. 예전처럼 그냥 성실하게 열심히 일한다고 해서 성공이 보장되는 시대는 솔직히 이제 아니라는 문제의식이 커지고 있는 거죠.
정말 그렇죠. 예전에는 우리 부모님 세대만 해도 성실하게 일하면 안정적인 미래를 그릴 수 있다는 그런 믿음이 있었잖아요. 근데 지금은 많은 분들이 공감하시겠지만 현재 경제 구조 속에서는 뭔가 한계에 부딪힌다는 느낌을 지울 수가 없습니다.
자, 바로 이런 배경에서 디지털 노아의 방주라는 개념이 등장합니다. 이름이 좀 거창하죠. 이게 뭐냐면요. 경제 위기라는 거대한 홍수 속에서 우리 가정을 지켜내고 또 우리 아이들 세대에게는 더 나은 미래를 열어주기 위해 설계된 시스템이라고 해요. 특히 수익을 사회에 다시 돌려주는 구조를 가졌다는 점을 큰 특징으로 내세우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막막한 문제에 대한 해답은 뭘까요? 오늘 우리가 집중적으로 살펴볼 부의 연금술이 바로 그 해결책으로 제시되고 있습니다. 핵심은 뭐냐? 바로 시스템을 통해서 나의 노력을 엄청나게 증폭시킨다는 겁니다.
자, 이게 이 시스템의 핵심 원리, 바로 시간 복제입니다. 한번 보세요. 왼쪽은 그냥 평범한 나의 8시간 노동력이죠. 그런데 오른쪽을 보면 이 시스템을 통하면 이게 무려 320시간의 가치로 불어난다는 거예요. 어떻게? 40개의 직급 구조가 나를 위해 일하는 힘을 만들어내기 때문이라는 건데요. 와, 이게 도대체 어떻게 가능한 걸까요? 좀 더 자세히 파고 들어가 보죠.
이 시스템은 SRM, 그러니까 Social Relation Marketing이라는 모델을 기반으로 하고 있어요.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그냥 뜬구름 잡는 이야기가 아니라 실물 자산을 바탕으로 운영된다는 점, 그리고 사람과 사람의 연결, 즉 네트워크를 통해 다 함께 이익을 추구한다는 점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정말 중요한 특징이 바로 이 수익 배분 구조입니다. 여기서 나오는 수익은 100% 전부 사회로 다시 돌아간다고 하는데요. 구체적으로 보면 40%는 마케팅에 참여한 분들에게, 또 다른 40%는 어려운 위기 청소년들을 돕는데, 그리고 나머지 20%는 미래를 위한 벤처 연구비로 쓰인다고 합니다. 구조가 꽤 투명하죠?
자, 그럼 이제 가장 궁금해하실 부분이죠. 구체적으로 어떻게 해야 하는가? 바로 90일의 기적 로드맵이라는 실행 계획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말 그대로 자산을 만들어가는 가장 빠른 길을 보여준다는 건데요. 이 로드맵을 따라가 보면요. 첫 한 달 동안 유통 권한이랑 40개의 직급을 확보하고요. 그리고 두 번째 달부터는 안정적인 현금 흐름, 그러니까 돈이 들어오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딱 3개월 차가 되면 처음에 투자했던 1,000만 원을 전액 회수해서 이른바 리스크 제로 상태를 만드는 걸 목표로 합니다.
자, 90일에서 끝나는 게 아닙니다. 이 계획은 계속 이어져요. 그렇게 회수한 원금이랑 수익을 다시 복리 방식으로 굴려서 12개월, 즉 1년이 지나면 와, 순수익이 무려 1억 5천만 원에 도달하는 것을 목표로 제시하고 있어요. 이건 정말 엄청난 규모의 자산을 만드는 거죠.
아니, 그런데 1억 5천만 원이라는 현금 흐름, 이게 자산으로 치면 도대체 어느 정도의 가치일까요? 감이 잘 안 오실 수도 있는데 이걸 우리가 아주 잘 아는 다른 자산과 한번 비교해서 그 가치를 따져보겠습니다.
1년 순수익 1억 5천만 원을 365일로 나눠보면 어떻게 될까요? 하루 평균 수입이 약 41만 원이라는 계산이 나옵니다. 매일매일 꾸준히 41만 원의 현금 흐름이 생긴다는 뜻이죠. 대단하죠?
자, 이 표를 한번 보세요. 정말 놀랍습니다. SMR 파트너로서 얻는 현금 흐름과 강남 빌딩 주인의 현금 흐름을 비교해 놓은 건데요. 초기 투자금 1,000만 원으로 만들어내는 하루 41만 원의 현금 흐름이 글쎄요, 13억 원이 훌쩍 넘는 강남 빌딩에서 나오는 월세 수익과 맞먹는다는 거예요. 투자금은 130배 이상 차이 나는데 결과는 같다. 이게 바로 이 시스템이 내세우는 가장 강력하고 핵심적인 가치 제안인 거죠.
물론 이렇게 대단한 시스템이라고 해도 과연 누가 이걸 만들고 이끄는가, 이게 정말 중요하잖아요. 그쵸? 시스템의 신뢰도는 결국 그 리더의 배경과 경력에서 나온다고 볼 수 있으니까요.
이 시스템을 이끄는 분은 바로 변딩크 대표입니다. 프로필을 보니까 전남대, 조선대 같은 여러 대학에서 강의도 하셨고 상공회의소 같은 공신력 있는 기관에서도 활동한 경력이 있네요. 지식기부라는 이름으로 실전 재테크 전문가로서 쭉 활동해 오신 분입니다. 이분이 직접 이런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가짜는 가고 진짜만 남습니다. 정직한 시스템으로 당신의 운명을 바꾸는 주인공이 되게 해드리겠습니다. 시스템의 정직함, 투명함을 통해서 참여하는 모든 분들의 성공을 이끌겠다는 아주 강력한 의지가 느껴지는 말이죠.
자, 지금까지 부의 연금술이라는 시스템에 대해서 쭉 한번 살펴봤습니다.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이 시스템이 우리에게 던지는 선택의 의미가 무엇인지 정리하면서 마무리해보겠습니다.
결국 선택지는 두 가지로 보입니다. 왼쪽처럼 지금까지 해왔던 낡은 길을 계속 걸어갈 것인가, 불확실한 결과 속에서 혼자서 계속 힘겹게 싸워 나갈 것인가, 아니면 오른쪽, 이 새로운 길을 선택해서 검증된 성공의 열쇠를 손에 쥐고 상위 1%의 세계로 합류할 것인가. 바로 이 질문 앞에 우리가 서 있는 겁니다.
이 시스템이 목표로 하는 월 333만 원의 현금 흐름, 이건 단순히 돈의 액수를 넘어서는 의미를 갖습니다. 바로 경제적인 자유, 그리고 우리 소중한 가족을 지켜줄 수 있는 든든한 방패가 되어준다는 거죠.
자, 이제 여러분의 선택만이 남았습니다. 지금처럼 홀로 막막하게 길을 찾아 헤매시겠습니까? 아니면 검증된 성공의 열쇠를 쥐고 인생의 퀀텀 점프를 이루시겠습니까? 결국 이 모든 건 여러분 각자의 판단에 달려 있습니다.
가슴은 뜨겁게, 그러나 판단은 냉철하게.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본 이 부의 연금술이라는 기회가 여러분의 인생에 어떤 의미로 다가오는지 한번 깊이 그리고 신중하게 생각해 보시는 시간이 되셨으면 합니다.